안녕하세요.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입니다. 어느덧 구월도 중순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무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그랜드체로키 삼 점 육 오버랜드 모델인데요. 그랜드 체로키는 지프에서의 가장 상위 등급의 에스유브이이고요. 오버랜드 모델은 에어 서스펜션, adaptive cruise control, 무선 티맵 내비게이션, 맥킨토시 오디오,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등 대부분의 옵션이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 모델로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등급입니다. 원래 가솔린 모델 리미티드와 함께 재고가 완판되었다가 본사 재고로 소량 남은 재고가 오픈이 된 상태인데요. 관심 있게 보셨던 고객님들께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구월 그랜드체로키 특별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십삼 년식 그랜드체로키 가솔린 오버랜드 모델과 포엑스이 하이브리드 모델의 재고 분해 안에 특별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등급별로 상이하게 구백팔십만 원에서 천사백이십만 원 할인의 프로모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식 프로모션은 말 그대로 공식 프로모션이고요. 만족하실 만한 비공식 할인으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정책상 비공식 금액은 올려드릴 수가 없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만 늘 그렇듯이 지프 내가 알려줄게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최대한의 비공식 할인 및 출고 서비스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고객님들께서는 꼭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등급별 프로모션가는 잠시 후에 표를 통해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가솔린 오버랜드 모델은 정말 소량 남아있는 상태여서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재고 소진 전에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랜드체로키 출고 영상은 전북 익산에 거주하고 계신 분으로 유튜브 통해 연락 주신 고객님께 출고해드린 영상이고요. 만족하실 할인과 최저금리 육십 개월 할부 진행해 드렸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전국 최다 출고 영업사원답게 차량 안내, 할인, 금융 진행 등 만족스러운 출고 진행으로 차량 잘 받으셨다고 기분 좋게 출고 진행된 건인데요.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항상 초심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오 인승 실버 색상 출고 영상인데요. 실버 색상은 화사하면서도 관리하기도 좋고 국내에 많이 입항되지 않아 희소 가치도 많은 색상입니다. 그럼 너무나 멋진 그랜드체로키 삼 점 육 오버랜드 실버 색상 영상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 지프의 모습과는 달리 트렌디한 전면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지프의 전통과 아이덴티티를 상징하는 seven slot 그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양옆으로는 날렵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 안쪽에 보이는 카메라는 around view 전면 카메라인데요. 주차나 서행으로 주행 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리 상단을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센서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모델은 사이드 미러가 블랙톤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지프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넓은 휠베이스와 사다리꼴의 wheel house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에 그랜드체로키 엠블럼과 더불어 그랜드체로키 모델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육십오, 오십 알, 이십 사이즈이고요. 컨티넨탈사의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 도심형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트렌디하고 멋진 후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프의 상징인 사 곱하기 사 엠블럼과 오버랜드 엠블럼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 역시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고요. 중앙엔 후방 카메라와 뒷범퍼의 후방 주차 센서가 적용되어 안전운전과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블랙 high glossy center fascia와 함께 멋진 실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오버랜드의 경우 블랙 시트와 그레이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블랙 시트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형 핸들 중앙에는 지프 로고가 있고요. 좌측에는 차량 정보 체크, 핸즈프리 버튼이 있고 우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안쪽에 보이는 십 점 이오 인치의 계기판에서는 차량 정보에 관련된 사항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십 점 일 인치 유커넥트 파이브 터치스크린을 이용해서 미디어, 에어컨, 히터, ambient light, 열선 통풍 시트, 티맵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블루투스 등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자의 프로필을 등록하여 최적화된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어 knob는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지형 설정을 할 수 있는 Select Terrain 버튼, 우측에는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주행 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고 지상고를 최대 십일 센티미터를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삼 점 육 오버랜드 모델은 최고급 사양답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auto hold, around view 등이 기본 옵션으로 채택되어 편의사양도 최고급 라인에 맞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디오 역시 하이엔드 오디오인 맥킨토시사의 오디오가 탑재되어 구백오십 와트, 열아홉 개의 스피커로 고출력의 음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는 듀얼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되어 보시는 것처럼 넓은 시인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을 보시면 좌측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구형 그랜드 체로키보다 전장이 십 센티미터가 길어짐으로써 보시는 것처럼 훨씬 넓어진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평상시엔 천육십팔 리터이고 폴딩 시엔 이천 리터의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동급 오 인승 모델 중에는 가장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어서 다양한 짐을 싣거나 차박, 캠핑 등의 레저 활동을 즐기실 때 그 진가를 제대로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로는 멋진 실버 색상 광 잘나고 발수 잘되게 유리막 코팅 서비스, 도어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에 피피에프 필름 서비스 해드렸고요. 썬팅은 고객님들 가장 선호하는 농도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면 십오 퍼센트로 글라스 틴트사의 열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순정 매트는 작고 청소도 불편해서 확장형의 코일 매트 서비스 해드렸고요. 트렁크에 우산, 머그컵, 타포린백, 담요, 키링 등 출고용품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제가 해드린 썬팅 유리막 코팅의 경우 고품질의 제품으로서 보증서가 발급되어 언제든 에이에스 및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작업 내역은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의 입장에서 출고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유튜브를 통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고객님들도 위 상단 배너 신차장에게 연락 주시면 지프 경력 십 년의 전문적인 상담과 만족스러운 할인, 만족스러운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객님의 만족스러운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